고슴도치는 보통 야행성이기 때문에 밝을 때는 포츠 안에서 자고 있지만 소닉이는 그딴 거 없습니다. 아무리 밝아도 쳇바퀴 안에서 한쪽 팔을 내민 채 잠을 잡니다. 물론 정수리 응가도 올려놓은 채 잡니다. 제가 가까이 가서 촬영을 하니 그걸 의식해서 잠에서 깼습니다. 꽤나 잠귀는 밝은 편입니다. 잠에서 깬 소닉이는 계속 저를 쳐다봅니다.
귀여워.
소닉이의 걸음걸이를 보니 아직 십 년은 더 거뜬히 살 수 있는 최적의 둔부 스텝입니다. 외모도 여전히 빛이 나고 정수리 응가도 색이 예쁜 걸 보니 꽤나 건강하다는 것을 두루 짐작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발톱이 좀 길고 휘었기 때문에 오늘은 발톱을 자르는 날입니다. 반려 고슴도치들에게는 발톱이 필요가 없을 텐데 왜 아직까지 퇴화가 되지 않았나 신기합니다. 일단 소닉이를 납치해 갑니다.
일단 여기에 달린 똥을 빼주고요. 이요! 나중에 뺄게요.
어디가?
발톱 깎으러. 발톱 깎아야 돼.
여보 발톱 왜 깎아? 깎을 것도 없는데.
조크, 조크.
이제 소닉이 발톱을 깎아봅니다. 근데 역시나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여간 쉬운 일은 아닙니다.
와줄까?
음, 네. 너무 좋아요. <laughs>
미안해.
잘 잡고 계속 조금씩 도망갑니다.
여보 손이 왜 저리로 일로 가? 화 많이 났어.
미안해.
결국 발톱을 온전히 깎지 못하고 화장실로 갑니다.
안녕.
웬만하면 물에 담그지 않고 깎아보려고 했는데 쉽지 않습니다.
소닉이가 좋아하는 부분은 어디예요?
없어요. 한 사 년간 찾았어요, 제가. 없어요.
아, 원래 있었는데?
아니, 없어요.
결국 그렇게 깎는군요. 무슨 주사 맞긴 애기 같아. 쪽발 강제로 걷고 고개 돌린 애기.
정말 감사하게도 이 방금 소닉의 오른팔 엄지손가락은 발톱이 너무 짧았어. 이런 거에 행복을 느낍니다. Oh, happy day! 아, 너무 조용히 해야 돼. 이거 화장실 바로 옆집하고 연결돼 있어가지고.
꾸릉이는 발톱을 다 깎은 의미로 굉장히 특이한 자세를 취합니다. 옛날에 그 수다맨이라고 있었는데 그 자세인데 요즘 사람들은 수다맨을 모르실 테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
이거 좀 떼어줄게요. 하, 소닉이가 나이는 먹었어도 아직도
건강하다, 팔팔하다.
자기 개발에는 한창이다. 이, 이곳저곳에서 소닉의 해피타임의 흔적들이 여과 없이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 소닉이 생식기 못 봤죠? 이게 생식기거든요. 가운데 있는 게.
어머, 나 이 소리 처음 들어봐.
다시 생식기를 만져주니 또 소리를 냅니다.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.
다시 기분 좋아지는 소리? 이게 맞나봐요. <laughs> 진짜.
<laughs> 곰돌이 버튼 같아, 말하는 인형.
사 년 만에 소닉이의 첫 말을 들었어요. 소닉이의 첫 말을 들은 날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
배도 뽀송뽀송하게 닦아줍니다.
<laughs>
귀여워.
뽀송뽀송한 배와 깔끔하게 잘린 발톱을 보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. 그리고 소닉의 울음소리를 듣게 돼서 더욱더 신기한 하루입니다.
여보야, 저기 뭐 떨어진 거 아니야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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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닉이 가시!
제가 옛날에 이 가시하니까 생각난 일화가 있는데요.
하지 마세요.
쿠키 영상.
제가 잠깐 외할머니 집에 한 하루 정도 있었거든요. 외할머니가 맛있는 명태전, 동태전, 가시가 많은 전을 해주셨는데, 근데 그걸 똥 싸면서 먹었어요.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. 그래서 똥 싸면서 먹다가 가시가 걸려가지고 할머니 가시! 가시! 아! 그러니까 할머니가 또 뜨거운 막 밥을 막 이렇게 저 똥 싸는데 이렇게 막 대령을 해주었던 때가 있었습니다. 외할머니 잘 지내시죠? 제가 며칠 전에 티비랑 세탁기 해드렸잖아요. 또 명절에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간바떼.
어? 간바트?
사랑합니다.
소닉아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